네, 한국의 10대 아름다운 숲의 하나인 숲쟁이 숲에 왔습니다. 여기는 그 서해안에서 가장 큰 단오제가 열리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. 그래서 여기 지금은 예전에 방풍림, 뭐 수군 진영, 뭐 이런 목적으로 활용되다가 지금은 이제 사람들 간의 어떤 축제와 어떤 만남의 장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보여집니다. 여기는 큰 그네가 하나 있는데요. 여기가 강릉 단오제가 동쪽에서 유명한 곳이라면 서쪽에서는 영광 단오제가 꽤 유명한가 봐요. 법성진성 동쪽의 벽길, 이거 벽길. 이 법성진성이 이 숲쟁이하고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이 수군 기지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나무 쪽으로 쳐들어오는 거를 최대한 막을 수 있게 있었겠네요. 그리고 이 앞에서는 이제 성 위에서 이제 공격을 하면 굉장히 유리한 전술적인 효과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. 전라도에 있는 세국들, 그 세금으로 내야 될 곡식들이 다 일로 모였고요. 여기서 이제 배로 출발을 이제 한양으로 출발을 했었죠. 그래서 굉장히 성황을 누렸던 그런 포구고요. 왼쪽 방향으로 세 번째인 다리, 그쪽이 이제 법성 포구였던 걸로 그렇게 확인이 됩니다. 그래서 배들이 이제 요 바다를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법성진성에서 내려와서 저기 기지국처럼 보이는 게 있는 데가, 송신탑처럼 보이는 데가 이제 그 법성진성의 정자 있었던 데거든요. 그래서 좀 걸어 내려오니까 이렇게 법성포 진성마을이라고 합니다. 법성진 첨사 지냈던 분들의, 아시겠지만 조선시대 때는 이런 수군이나 어떤 이런 데가 있었던 곳들은 이 첨사가 사실 여기를 다스리는 역할도 했기 때문에 산타클로스 김치 제육볶음입니다. 역시 이것도 2인분인데 오늘도 2인분 다 먹고 또 배 터지게 생겼네.